로봇 관련주가 아무래도 저런 원천 기술보다는 그거를 응용하는 이런 업체들이 유리할 거예요, 아마. 그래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, 뭐, 로봇 관련, 로봇 중에서 잘 나가는 애들은 전부 다 대기업들이 지금 노리고 있잖아요. 이런 거에서 사실, 여러분들의 장투를 권하고 싶어. 이런 종목들은 정말로. 그리고 LG가 노리고 있다. 아니면 뭐, 저기, 현대가 뭐, SBB텍, 뭐, SPG, 뭐, 이런 거 노리고 있다. 뉴로메카, 뭐, 로보스타는 뭐, 예, 레인보우는 삼성이 노리고 있다. 이런 것들 있잖아. 이런 것들, 장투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왜 노리고 있는 거는 걔네들이 언젠가는 지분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. 자기 자회사로 두던가, 아니면 자회사로 두던가 걔한테 오더를 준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 확, 레인보우 로보틱스 봐봐요. 3만 얼마 하다가 10만 원 넘잖아. 지금 10몇만 원이잖아. 하여튼 단타 자신 없으면 장투해 무조건. 그러나 장투도 단타랑 비슷합니다. 장투도 눌릴 때 들어갔다가 올라갈 때 팔지 말고, 눌릴 때 들어갔다 올라갈 때 팔지 말고 점점 점점 모아가는 거야. 그러니까 적금식으로. 그 대신 뭘 사놓고 그냥 나 몰라라 그냥 뒷짐지고 있지 말고 그것도 계속 보면서 해야 돼요. 장투에 대한 제가 장투만 한번 제가 진짜 집중적으로 한 1시간 정도 시간 내갖고 제가 강의해 드릴게요. 그러면 여기서 단타에 지금 물리고 계신 분 차라리 장투로 전환을 해요. 스윙 같은 거 말고. 그런데 뭐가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장투를 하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결국 또 단타의 그런 습관이 나와. 그리고 또 좀 올라가면 팔어. 이게 그렇다니까 사람의 심리가. 나 이게 왜 이렇게 요즘 목이 쉬지? 열강을 하나?